트랩.
아, 기억자?
음.
깼다.
오케이.
조피아 있고. 반대쪽에 조피아 소리 났거든?
핑칸.
사슴방 수류탄 들어왔다. 뭐야, vertical이야?
아니야, 아니야.
창?
화장실 들어온 듯? 기억샷이 봐.
도깨비 있고.
줄스 이거 기억자에서 오는 거 같아.
여기 왔어, 왔어. 조피아.
뭐야, 보인가? 기다려. 빼꼼빼꼼 한대 좀.
봤어요.
잠깐만, 쏘마, 잠깐만, 잠깐만.
열어, 지금이야. 쪽방이 하나 있었어요. 거울 뒤 하나 있었고, 쪽방에도 하나 있었어.
네, 쪽방 하나.
나왔다.
커넥터. 커넥터 하나.
네, 쪽방 가요.
한번 pushing 해봐요.
예, 내가 할게. 주장 하나.
아이, 저. 둘 다 있다, 쪽방에.
디퓨저 수거해야 돼요.
두근이 중, 두근이 중.
네.
아, 너무 시간 없다.
김희도 안에 있더라.
아, 저 새끼 존나 moving을 저렇게.
15.
지금 밴딧 거의 누워있거든요, 계속? 뺐다, 쟤. 아, 못 잡았어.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뭐야.
아, 씨.
아,
아, 진짜.
오!
아,
소리, 소리, 소리.
되죠.
아, 나 리전인 줄 알았어.
들어가요. Ping.
오.
차차님, 차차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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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님, 뒤.
어디?
플래시네, 하나.
아이씨. 등 뒤에서 뒤자리가 또 쏟아.
아, 진짜 소리, 이건. 아, 내 실수다, 이거.
하나 어디? VIP?
네.
리전도 사이트고.
VIP 있어요? 드론 있잖아.
네.
아, 내가 바보로.
에피 창 근처에.
이거 내가 돌아갈게요. 이거 아, 돌아갈 수 있나?
거기 들어가면은 망한데? 왜 들어갔어?
시간이 없어서.
방패 어디야?
아, 내가 병립했어 이거. 프로스트랑 그거 리전 사이트 있어.
뭐야 이거.
그냥 한 마로 깨지.
창 하나 부상이네 방금 밑에.
아, 잡아야 돼.
라스트 프로스트.
그 연막.
저기 있네.
나이스.
나이스.
아, 고맙다 친구야.
자는 왜 저기 있지?
못한 애들이라니까 애들.
나올 것 같긴 해.
뒤져버렸죠.
빠졌나 보지 뭐.
일단은 미라랑 미라 C4 빠져서 괜찮아요. 버티컬 초로. 아, 너무 무리했다. 뺄걸.
비질 올라왔다. 비질 채광 쪽? 죽었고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뭘 찾아봐요?
에코좀 올라왔어요. 에코좀 올라왔어요.
스틸은 뭐냐? 바로 문 왼쪽, 문 바로 왼쪽.
아, 씨발 에코.
스틸님이 들어가죠? 보고 있다. 문 보고 있어요. 내려갔다. 나이스.
뭐 하는 거야?
미라 사이트겠죠 뭐.
드론 한번 불러볼게.
아니, 여기 근처 소리 나 지금. 채광.
그냥 그럼 드랍해서
아니야. 내가 좀 넣었으니까 한번 볼게. 사이트 있어, 사이트.
사이트에요, 사이트. 주방 안에 있어요. 저거 버티컬 안 되는 위치인데? 그 쪽방 트랩으로 못 내려가나?
네, 그걸로.
어딨노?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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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뭐야?
설해도 돼. 나이스.
꿀잼.
<laughs> 나 진짜 미리 던졌는데 팀이 간 거야.
꿀잼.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아니, 진짜 그 사람이 왜 던져 걷다가.
아, 미라에 있겠거니 하고 던졌지 나는 그냥.
와, 씨발 이게 안 잡혀?
와, 씨발 저기 숨어있네.
예. 아, 나 이거 수류탄이 없어가지고. Nice kill. 오, 오, 아.
얘는 왜
내려와요.
밑에 개딸피, 밑에 개딸피.
shotgun을 이걸 쏘고 있는 거야?
우리 신입.
씨.
침입 중이라고요?
응.
너무하네.
뭐야, 헤드 쐈는데? 아, 소리. 몽타 보내갖고. 몽타.
아니 얘네 다 어디로 오는 거지?
서른 아닌데? 연막 까고 뭐 하는 거지? 어?
부상, 부상 하나, 부상.
더 빨랐다. 네, 더 빨랐어.
아니, 그거 <laughs> 내가 잡을 텐데.
몽타 잡았고.
써마카, 써마카.
밖에 대처 있어요.
<laughs> 아니. <laughs> 진짜. <laughs> 떼쳐, 떼쳐. 오른쪽, 떼쳐, 오른쪽. 오른쪽 복도 봐야 돼. 아니, 이거 아니야. 못 밖에 안 해.
이거 그냥 그 발키리로 위에서 뚫고 나가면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왼쪽 나가는 건 좀 무리가 있고.
어, 뭐야? 나 왜 총이 없어져?
띠용. 근데 대처 피가 얼마 없어가지고. 위에 대처 피 얼마 없어요. 닭이 잡겠다 잘하면.
나 뭐 눌렀는데 화면이 갑자기 넘어가는 거지?
예, 저도 봤음.
Cam 있어요? 로비 cam?
아, 있어요, 로비캠 있어.
2층에 있어요. 게임 2층에.
아니, 나 관측 버튼 뭘로 바꾸는 거야? 왜 이러지? Interesting 하구만.
아니, 2층에서 뛰어내려, 멍청아. 야, 총알이 없어갖고 많이 못 봐야겠다.
근데 몰라요 저런 거. 저걸 치네.
<laughs>
피 개딸필 텐데 저걸 치네.
5번인데? 왜 갑자기 캠이 넘어갔지?
15발이다.
좀 아꼈어요, 아꼈어.
ADS 뺐어요.
이거, 밴딧 깨줘, 밴딧.
어느 쪽에 붙어 있는 거예요, 이거 근데?
밴딧, 밴딧, 정면.
어느 쪽에 있어요? 찍어주면 제가
복도, 복도.
전화 걸었어요.
계단 복도 있구나.
어, 뭐야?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침실, 침실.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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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아니, 침실이네. 나 빨리 살려줘. 쟤 어디가?
화장실 쪽이에요.
쟤 어디가?
화장실로 들어가.
아, 존나 웃기네, 이거. 아, 스팀 또 나 안 살려주는 거 봐.
히나님이랑 저랑 양쪽으로 동시에 들어가 들고 쌈 싸먹기가 되긴 됐는데 문제가 히나님이 저까지 먹어.
<laughs> 아, 맞아. 쌈 싸먹었어.
<laughs>
아니, 세 명이 연달아 서 있는데, <laughs> 저기 자기 집 구분이 안 가.